사무총장으로 섬기셨고 지금은 이사로 섬기시는 김종생 목사님이 나오셔서 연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2007년 5월에 아프간 피랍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한국교회가 해외 세계 선교의 자랑스러움을 가지고 있던 그 터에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그러면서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은 여기 계신 김장환 목사님, 또 김삼환 목사님, 또 오정현 목사님, 많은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 아픔의 새로운 전기를 만들어보자 하는 그런 취지에서 이 한국교회 봉사단이 시작이 됩니다. 돈만 있으면 그리고 성공만 하면 바다가 없어도 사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바다가 죽었습니다. 바다가 죽으니까 사람이 함께 살을 수 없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회개부터 하자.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이 질서를 우리가 지키지 못했다라고 하는 생태적 회심부터 시작을 하자. 그래서 교계 지도자들이 모여서 서해안 살리기 한국교회 봉사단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제 교회의 이름을 걸고 또 우리 교단의 이름을 거는 게 아니라 한국교회의 이름으로만 이 일을 하자. 그래서 어느 교단이나 어느 한 교회 또 훌륭하신 목사님의 이름을 앞세운 게 아니라 한국교회 이름으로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. 아까 오정현 목사님 설교해 주신 것처럼 섬기면서 하나 되고 하나 되어 섬기는 계기로 삼았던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우리들의 마음이 한데 모아졌고 보수와 진보가, 그리고 대형교회와 또 작은 교회가, 도시교회와 농촌교회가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서 이 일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정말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몰랐던 그 암울한 현실이 차츰차츰 시기를 당겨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한국교회 봉사단이라고 하는 이제 자랑스러운 그런 역사를 가지게 되었고, 오늘도 뜻깊게도 태안유료 피해 극복 기록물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 등재 및 한국교회 봉사단이 이제 15주년을 맞는 그런 뜻깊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
아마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은혜로 허락하신 것은 만여 개의 교회와 그리고 80여만 명의 많은 자원봉사들을 했지만 이 일을 배후에서 성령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마음을 동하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일이 오늘 이렇게 은혜로, 이제는 공로의식이 아니라 은혜의식으로, 그리고 더 많이 한국 사회를 섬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연혁은 우리 순서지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